삼국유사 삼국사기 신라를 세운 혁거세. 아주 먼 옛날 이 땅에는 여러 집단들이 저마다 마을을 이루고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마한, 진한, 변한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세 부족을 삼한이라고 불렀지요. 이 가운데 진한 땅에는 여섯 집단이 각각 마을을 이루고 살고 있었습니다. 여섯 마을은 알천 양산촌, 돌산 고허촌, 무산 대수촌, 취산 진지촌, 금산 가리촌, 명활산 고야촌이었답니다. 여섯 마을은 서로 사이좋게 잘 지냈어요. 여섯 마을에는 그곳을 다스리는 어른이 한 명씩 있었습니다. 양산촌의 어른은 알평이라는 사람으로 이씨의 조상이며, 고어촌의 어른은 소벌돌이라는 사람으로 정씨의 조상입니다. 대수촌의 어른은 구레마라는 사람으로 손씨의 조상이고, 진지촌의 어른은 지백호라는 사람으로 최씨의 조상이랍니다. 가리촌의 어른은 지타라는 사람으로 배씨의 조상이며, 고야촌의 어른은 호진이라는 사람으로 설씨의 조상입니다. 여섯 마을의 어른들은 모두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들이었지요. 여섯 어른들은 자주 모여 마을의 일들을 서로 의논했습니다. 그런데 여섯 마을을 하나로 이끌어 갈 사람이 없어서 걱정이었어요.
우리 여섯 마을을 잘 다스려 주실 분이 필요합니다.
모두 같은 생각이었지만 마땅한 사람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섯 어른들이 모두 알천 둑 위에 모여 왕을 뽑는 일에 대해 의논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여섯 마을을 다스릴 왕이 계시지 않으니 백성들이 제멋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덕이 있는 좋은 왕을 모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훌륭하신 왕을 모셔서 우리 여섯 마을을 하나로 묶어 나라를 세우도록 합시다.
그 말에 다른 어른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까지 여섯 마을은 서로 의좋게 지내기는 했지만 하나의 나라로 다스려지지는 않았지요.
나라를 세우려면 먼저 도읍을 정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옳습니다.
마을 어른들은 높은 곳에 올라가 사방을 두루 살피며 도읍으로 정할 만한 땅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늘에서 이상한 빛이 번개처럼 내려오더니 양산 밑에 있는 나정이라는 우물 주변에 내리꽂혔어요.
아니, 저곳에만 빛이 내려오고 있다니. 저것 좀 보십시오. 저건 말 아닌가요?
정말 우물 옆에는 흰말이 한 마리 있었습니다. 그 흰말은 무릎을 꿇고 절을 하고 있었어요.
이건 분명 심상치 않은 일입니다. 어서 가봅시다.
여섯 어른들은 서둘러 그 우물로 내려갔습니다. 어른들이 다가가자 흰말은 갈기를 흔들며 길게 울었습니다. 그러고는 하얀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마치 어른들이 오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에요. 말이 끌어앉아 있었던 곳에는 자주빛이 나는 커다란 알이 하나 놓여 있었어요. 어른들은 너무 놀라 서로 얼굴만 바라보았습니다.
이 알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무슨 알이 이렇게 크지요? 아까 그 말은 왜 여기 있었을까요? 이것은 틀림없이 하늘이 우리에게 내리신 것입니다. 어서 알을 깨봅시다. 그 말이 맞습니다. 흰말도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틀림없소.
여섯 어른들은 그 알을 깨보기로 했습니다. 한 어른이 앞으로 나서서 조심스럽게 알을 깨뜨렸어요. 순간 마을 어른들은 더욱 놀라고 말았습니다. 알 속에는 단정하고 잘생긴 남자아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 장차 나라의 왕으로 모시라고 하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아이가 틀림없습니다.
여섯 어른들은 아이를 품에 안고 모두들 기뻐했습니다. 여섯 어른들은 아이를 샘으로 데려가 깨끗이 씻어 씻겨주었습니다. 그러자 아이의 몸에서 오색찬란한 빛이 나기 시작했어요. 뿐만이 아니었어요. 그 빛을 보고 모여든 새와 짐승들은 모두 춤을 추었지요. 땅도 춤추듯 크게 흔들렸으며 해와 달도 더욱 빛을 내며 온 누리를 비추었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본 여섯 어른들은 손을 잡으며 기뻐했습니다.
정말 우리 왕이 되실 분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에서 우리에게 왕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어른들은 세상에 나올 때 해와 달이 밝게 비춘 것처럼 앞으로 세상을 밝게 다스리라는 뜻에서 아이의 이름을 혁거세라고 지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백성들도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보내주신 아이를 무척 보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은 그것만이 아니었어요. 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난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사량리에 있는 알영정이라는 우물가에 머리가 닭처럼 생긴 계룡이 나타난 것이에요. 놀랍게도 그 용은 왼쪽 갈비뼈 사이로 여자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흰 말처럼 하늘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여자아이는 무척 예뻤지만 입술이 마치 닭의 부리처럼 생겨서 이상했지요. 마을 사람들은 그 아이를 월성 북쪽 냇물로 데리고 가 깨끗하게 목욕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부리 모양의 입술이 떨어졌어요. 알영정에서 태어난 여자아이에 대한 소문은 여섯 어른들의 귀에도 들어갔지요. 그들은 한달음에 달려가 그 여자아이를 데려왔어요. 그 아이도 하늘이 보낸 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여자아이는 틀림없이 왕후가 되실 분이요. 그렇습니다. 하늘이 주신 아이니 정성을 다해 키웁시다.
여섯 어른들은 남산 서쪽 기슭에 궁궐을 지었어요. 그리고 신성한 두 아이를 아주 정성껏 키웠습니다. 두 아이는 건강하고 총명하게 잘 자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섯 어른들은 머리를 맞대고 무언가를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혁거세의 성과 여자아이의 이름을 지으려는 것이었어요. 오랜 의논 끝에 혁거세는 바가지처럼 생긴 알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성을 박씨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아이는 그 아이가 태어난 우물 이름을 그대로 따서 알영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기원전 57년 박혁거세와 알영의 나이가 13살이 되었어요. 여섯 어른들은 드디어 박혁거세를 왕으로 모시고 나라를 세웠습니다. 알영은 당연히 왕후로 모셨지요. 나라 이름은 서라벌이라고 했습니다. 박혁거세는 여섯 어른들의 소망처럼 훌륭한 왕이 되었습니다. 혁거세 왕은 알영 왕후와 함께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혁거세 왕이 서라벌을 다스린 지 61년이 되던 해 어느 날이었습니다. 혁거세 왕이 갑자기 하늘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리고 7일 후에 죽은 혁거세 왕의 몸이 땅으로 흩어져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알령왕후도 혁거세 왕을 따라 세상을 뜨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다섯 동강난 혁거세 왕의 몸을 모아 장사를 지내려고 했지만 큰 뱀이 나타나 자꾸만 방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다섯 능에 따로따로 묻고 그 능을 사릉이라고 불렀답니다. 혁거세 왕은 남해라는 아들을 남겼는데 그가 바로 신라 제2대 왕인 남해 차차웅이랍니다. 네. 그러게요. 오릉하고 사릉이 혹시 다른 건가요? 한번 그건 봐야겠는데요. 이 이야기는 삼국유사 제1권 기 제2에 실려있는 신라시조 혁거세 왕을 엮은 것으로 박혁거세의 탄생설화입니다. 또한 진한 땅에 있던 여섯 마을을 모아 나라를 세우는 과정을 보여주는 건국설화이기도 합니다. 기원전 69년 3월 초하룻날 여섯 마을의 어른들이 알천 두 개 모여 왕을 모셔 나라를 세우는 일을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양산 및 나정이라는 우물가에서 자줏빛 알, 푸른빛이 나는 큰 알이라고도 합니다. 이 자줏빛 알을 발견했는데 그 알에서 신라의 시조게 될 남자아이가 나왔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박혁거세입니다. 박혁거세의 왕위를 일컫는 말은 거스란 또는 거서간입니다. 이것은 박혁거세가 맨 처음 입을 열 때에 자신을 일컬어 알지 거서간이라고 말하고는 단번에 일어섰기 때문이라고 하며 이때부터 왕의 존칭으로 쓰게 되었답니다. 여섯 마을의 어른들은 천하를 다스릴 천자님이 이 땅에 내려왔으니 마땅히 덕 있는 여자 임금을 찾아서 배필을 정해야겠다 라고 했는데 마침 같은 날 사량리 알령정에 계룡이 나타나 왼쪽 옆구리로 여자아이를 낳았습니다. 여자아이는 무척 예뻤지만 입술이 닭의 부리 같았지요. 여자아이를 월성 북쪽 냇물로 데려가 목욕시켰더니 부리가 떨어졌습니다. 여섯 마을의 어른들은 남산 서쪽 기슭에 궁궐을 짓고는 신성한 이 두 아이를 정성껏 모셨습니다.
두 아이가 13살이 되었을 때 남자아이는 왕이 되고 여자아이는 왕후가 되었지요. 드디어 서라벌 또는 서벌이라는 나라가 탄생한 것입니다. 후세에 와서는 나라 이름을 신라라고 불렀지요. 혁거세 왕은 나라를 다스린 지 61년 만에 하늘로 올라갔는데 일주일 뒤에 다섯으로 나누어진 유해가 땅에 떨어졌으며 그 뒤를 따라 알영 왕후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람들이 혁거세 왕의 유해를 한 곳에 묻으려고 했더니 큰 뱀이 나와서 방해를 해 동강난 몸을 다섯 능에 각각 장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삼국사기 제1권 신라본기 제1 시조 혁거세 거서간의 기록 가운데 알을 발견한 부분은 삼국유사와는 조금 다릅니다. 소벌도리가 어느 날 양산 기슭을 바라보니 나장 옆에 있는 숲에서 말이 무릎을 꿇고 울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말은 사라지고 커다란 알이 있어 깨보았지요. 그랬더니 알에서 남자아이가 나왔습니다. 소벌도리는 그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데려다 잘 키웠는데 10살 정도 되었을 때 이미 기골이 장대하고 생김새가 무척 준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소벌도리가 박혁거세의 양아버지인 셈인데 삼국유사에는 그가 정씨의 조상이라고 쓰여있고 삼국사기에는 최씨의 조상이라고 쓰여있습니다. 여섯 마을 사람들은 소벌도리가 키우는 그 아이의 출생이 신기하고 이상했으므로 그를 받들고 존경해 왕으로 모셨다고 합니다. 알영의 이야기도 삼국사기에서는 어느 노파가 기르다가 나중에 왕후가 되었다고 쓰여 있습니다. 삼국사기랑 삼국유사가 내용이 좀 달라요. 알로 표현되는 건국신화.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 나라를 세우는 건국 이야기는 신화라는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민족과 나라가 탄생한 시기는 지금으로부터 엄청나게 먼 옛날이므로 그것에 관한 정확한 역사 기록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현실적인 시각으로 보면 황당하거나 비과학적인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신화는 신화 그 자체를 인정하는 시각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 나라를 세우는 것과 관련된 건국 이야기인 만큼 존경심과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려는 의도에서 과장된 비범함과 신비로움을 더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정치와 종교를 하나로 생각했던 시대였으므로 새로운 나라를 세울 사람이라면 보통 사람들과는 어떻게 될까요? 달라야겠지요? 그래야 왕을 중심으로 하나로 뭉칠 수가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건국 이야기가 모두 신비로운 신화로 꾸며져 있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지요. 그런데 삼국의 건국 이야기에는 또 다른 공통점이 있습니다.
고구려를 세운 동명왕 주몽도 물의 신 하백의 딸 유화가 천제의 아들 해무수와 함께 지낸 뒤 낳은 알에서 태어난 인물이며 신라를 세운 박혁거세 역시 하늘이 내려준 알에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백제 역시 주몽의 아들인 온조가 세운 나라이므로 삼국을 건국한 사람들은 모두 알의 자손인 셈입니다. 신라의 건국 신화에서 혁거세가 하늘의 자손임을 상징하는 부분은 알이 있던 우물 주변으로 하늘에서 빛이 내려왔다든지 흰말이 길게 울고 하늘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이 신화에 나오는 말과 용은 곰, 거북, 악어, 사슴 등과 함께 신화에 자주 등장하는 동물입니다. 보통 곰, 사슴, 말은 서북방계 신화에 주로 등장하며 용, 악어, 거북 등은 남방계 신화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혁거세를 내세운 집단은 북방계 집단의 후손이며 알룡을 내세운 집단은 남방계 집단의 후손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라의 건국신화는 경주 지역에 먼저 뿌리를 내린 알룡 집단과 북방에서 이주해온 혁거세 집단이 혼인을 통해 연맹을 맺고 한나라가 되었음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고구려 가야. 그럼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의 조상은 모두 새?
그렇죠. 알이라고 하니까 우리의 조상은 조류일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엄마 이씨도 거기 속해?
자, 신라 탄생의 현장. 신라가 탄생한 현장이라고 할 수 있는 두 우물이 바로 나정과 알영정입니다. 나정은 경주시 남쪽 남산 아래에 있고요. 알영정은 혁거세 왕의 무덤인 사릉, 흔히 오릉이라고 하지요. 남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릉을 비롯한 이 일대가 바로 신라의 첫 번째 왕 혁거세와 왕후 알영이 태어나고 묻힌 지역인 것입니다. 혁거세와 알영을 기르려고 지었다는 남산 서쪽 기슭의 궁터는 청림사 터로 알려져 있는데 그곳에는 남산 일대의 탑 가운데 가장 큰 3층 석탑과 그 밖에 몇 가지 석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사릉. 커다란 뱀이 혁거세 왕의 장사를 방해했다고 해서 뱀을 뜻하는 사, 뱀사자군요. 사자를 써서 사릉이라고 합니다. 또한 하늘에서 다섯으로 흩어져 떨어진 혁거세 왕의 유해를 따로 장사 지냈다고 해서 오릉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이번에 갔다 왔죠?
자, 이 끝에는 너네 우리 딸내미들 읽어보자. 여기는 끝.